지난화 이야기.
70일이라. 그럼 일척주법 30일의 수명.
너 괜찮겠냐? 앞으로 40일 남았는데.
<laughs> 응, 저 창립자만 죽일 수 있다면 더 사용할 수 있어.
힘의 90%는 이 주령이 팔이 있다면 가능할지도 몰라. 사이코, 잘 봐도 너의 생명을 불태워줄 테니까 90%.
영역전개 블랙홀! 영역전개 블랙홀!
여기가 창립자의 영역전개? 중력이 사라졌어.
내 주력도 바닥나 버렸군. 주력을 채워야겠어.
뭐?
초신성술식 주력 흡수.
안 돼! 알람아!
꼬맹이 때문에 목숨을 버리다니. 너의 주력은 필요 없는... 어? 말도 안 돼.
깜짝아. 갑자기 블랙홀 안으로 뛰어들어가면 어쩌자는 건지. 죽으려고 장난치나.
저 꼬맹이 안에 있는 주령? 큰일이군.
나랑 싸울까봐 겁나? 쫄긴. 걱정 마. 난 너랑 싸울 생각 따위 없어. 이 녀석을 더욱 괴물로 만들어야 재밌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거든.
날 강하게 만드는 로봇으로만 보겠다고? 그 말 후회하게 만들어주지.
달, 일어나라. 어? 알람아! 괜찮아? 젠장, 사이코, 나한테 이 꼬맹이를 지키며 싸우라는 건가? 망할 녀석. 응? 주력이 회복되고 있어.
응? 주력으로 저 꼬맹이를 고쳐주고 있다고? 젠장, 핵을 만들 때 주력을 사용하지 않더니 저딴 꼬맹이한테.
알람아, 너의 힘을 빌려줘. 같이 저 녀석을 부셔버리자.
좋아, 마지막 밤을 불태워보자!
으, 무리야. 저런 녀석을 이기는 건 무리라고.
아, 아까부터 겁을 지는 소리나 해대고 마음에 안 드네.
그치만 너무 강한 건 사실이잖아.
너 그런 식으로 해서 동료를 지킬 수 있겠어?
어? 어?
그런 마인드면 다 때려쳐. 난 저 녀석을 새 주인으로 모실 테니까.
새 주인으로?
어, 난 나약한 녀석 따위는 주인으로 삼지 않아.
아, 알겠어. 대식가, 그럼 지금은 나 믿는 거지?
하는 거 봐서.
알겠어. 끝을 보자, 창립자. 일척주법, 40일의 수명.
너 그렇게 되면 앞으로의 수명이...
<laughs> 맞아. 대식가, 나 없어도 아무도 주인으로 모시지 마라. 알겠지?
아, 그래, 알겠다.
<laughs> 마지막 밤을 불태워보자. 찌르기! 다시 한번 찌르기!
창립자든 동료든 주령이든 전부 모르는 게 있는데 이 녀석의 하루는 다른 주술사에 비해 10배, 아니 20배가 뛰어나거든.
아, 끝나. 으. 아, 앞으로 10분. 10분밖에 못 사는 건가?
라테, 괜찮아?
<laughs> 응.
너 주력의 기운이 괜찮은 거 맞아? 너 거의 죽어가고 있다고.
아이, 오버하지 마. 괜찮으니까.
솔직히 말해. 너 얼마나 살 수 있는데?
<laughs> 말하기 싫은데.
말해. 말하라고.
<laughs> 알겠어. 화내지 마.
대체 얼마나 살 수 있길래?
앞으로 9분.
어? 9분?
어째서. 안 돼, 라테. 안 돼.
<laughs> 미안해, 다들.
내가 좀만 더 강했더라도.
나 때문에.
<laughs> 미호야, 내가 너한테 항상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.
뭔데?
너 너무, 너무, 너무 이뻐.
어?
<laughs> 너의 얼굴도 성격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술식도 네가 제일 이뻐.
내 술식이?
응.
라테.
<laughs> 달이 보고 싶네. 달아, 얼른 끝내고 와. 마지막 얼굴이나 보고 떠나게.
알람이의 술식이라면 버틸 수 있어. 해보자. 형의 힘 100%를.
100%? 주력도 형태도 변한 게 없는데 그게 100%라고! 허세 부리지 마!
맞아. 내 몸 전체에 100%를 사용하지 않았어. 사이코가 준 이 주령의 팔에만 100%를 부여한 거지.
뭐?
알람아, 꽉 잡아.
응? 어, 아, 그, 으, 그, 으, 어, 그, 으, 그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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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 이대로 내 마지막 밤이 끝나버려. 날 방해하지 말라고!
주술고전의 미래는 우리가 새로 만들 거야. 너희 창립자는 여기까지다. 흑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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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공격으로 확실히 끝내줄게. 흑섬!
자원술식 이동!
도마 갔다. 아니야, 그래도 알람아, 우리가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.
맞아. 이겼다.
내 스킨, 내 스킨 우유 비깔. 삐까삐까 우유 비깔.
오늘 뭐 기분 좋아?
<laughs>
잠은 안 자더니 정신이 나갔어? <laughs>
<laughs> 아유, 저 원래 이런 사람이었잖아요. <laughs>
알람아, 꽉 잡아.
응.
간다. 어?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잠시만! 아! 이게 뭐야?